예, 오늘은 요 놈을 교환할 겁니다. 어, 여기 보면은 여기 밑에 그 모가지가 이렇게 어, 부러졌어요. 어, 그래서 많이 새는데 겨울이 오기 전에 요 놈을 교환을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부동액을 드레인 시켜야 되는데 어, 라디에이터 밑에 이렇게 그 연장을, 특수 연장을 쓰면은 어, 쉽게 뺄 수 있습니다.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어, 여기 요 부분을 어, 여기로 부동액이 지나가거든요. 이거는 water separator입니다. 어, 요 위에 거는 연료 라인이고요. 요 밑에 게 이제 부동액이 지나갑니다. 어, 요쪽을 풀어서 어, 바켓을 받쳐 가지고 어, 부동액을 드레인 시킬 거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한 요만큼, 여기 요만큼, 그러니까 라디에이터 것도 빠질 거니까 한 십오 리터 정도는 빠질 것 같아요. 어, 이거를 밖에서 받쳐 가지고 빼고 그 다음에 교환을 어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뭐 어려운 일도 아니고 요거는 그냥 하루 일인데요. 아, 빼야 되는 게 요게 문제네요. 주변에 있는 장치 중에서 어, 요 놈이 이제 원터치니까 요 놈을 아주 반달식으로 되어 있거든요. 어, 살포시 빼면은 되겠습니다. 빼고 여기 보면은 어, 이런 거 미리 어, 제거를 다 해놓고요. 부동액 뺀 다음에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이 정도는 일도 아니고요. 그냥 장난 삼아서 어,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예, 밑에 바켓이 요만큼 됐고요. 예, 부동액은 다 빠졌습니다. 다 뺀 거 아닙니다. 요 레벨만큼만 어, 빼는 겁니다. 자, 아, 요렇게 해서 어, 여기 모가지가 부러진 게 맞습니다. 확인 다시 했는데 어, 여기가 부러져서 이거 수리 안 되는 거고요. <laughs> 어, 새 걸로 했더니 어, 깨끗해 보이네요. 어, 애프터마켓이고요. 어, 정품은 한 사백 불 넘어 할 겁니다. 일단은 써보고 어, 장단점을 이렇게 찾아보도록 하겠고, 뭐 앞으로는 이쪽에 어, 부동액이 넘치는 어, 그런 일은 없지 않나 싶습니다. 이 중고차를 이렇게 수리를 하면은 이 꼭 다른 데서 이렇게 탈이 나거든요. 하다 보면 어, 다른 쪽에 또 어, 요쪽에 요, 요거 아, 요거 말고 저쪽에 하나 더 있는데 아, 모가지가 부러졌어요. 그래서 그것도 개조한다고 어, 시간이 또 더 걸렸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, 어, 교환을 끝냈는데요. 그 하루가 지났는데도 이제 여기가 깔끔합니다. 아, 이거는 목이 부러진 게 맞아요. 목이 부러졌고, 아, 통을 이 새 거를 이렇게 넣었더니 아주 <laughs> 그냥 이쪽만 깨끗하게 보이네요. 아, 십일 년 만에 처음 교환한 거라서 뭐 오래 사용했다, 아, 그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아, 나머지 지저분한 거는요, 예, 조금 닦아냈습니다.